도와줘요 형주부! 안녕하세요, 형주부입니다. 육아를 하면서 우리 초보 엄마 아빠들이 필요로 한 아이템들이 많이 있잖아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선택한 이 제품은 아마도 우리 초보 아빠들에게는 엄마한테 사랑받을 수 있고 엄마들도 아빠를 조금 더 편안하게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. 스마트 바운서가 있으면 일단 육아할 때 굉장히 편해요. 우는 아이 잠깐 달랠 수 있고 잠깐 내려놓을 수 있고, 저와 함께 스마트 바운서가 뭐가 좋은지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보시죠. 바운서가 필요한 이유? 무지 많아요. 우리 초보 엄마 아빠들 애가 태어나면서 발달에 따라서 이제 준비해 주잖아요, 아이템들을. 이게 30일 이후에는 꼭 있어야 되는 게 바운서예요. 우리가 애 맨날 본다고 막 울어, 막 아내가 막 운다고 애기 좀 안아달라고 막 불러. 여보, 애 좀 안아줘. 달려가갖고 사랑스러운 우리 아이 막 이렇게 안고 막 달래주고 막 5분 10분 막 할 수 있지 뭐 이렇게. 근데 막 10분 지나면 막 팔이 아파, 너무 아파. 발견했어, 바운서. 그러면 바로 아이를 잠시 두고 빨리 카톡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. 빨리 연락도 해야 될 거 아니야. 바운서를 그냥 두면 안 돼요. 놓기 전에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, 모유를 먹었거나 분유를 먹었거나 했을 때 미리 꼭 사전에 트름 시켜주기. 그리고 두 번째가 기저귀에 똥을 쌌는지 안 쌌는지 꼭 확인을 올려놔야지. 아니면 기분 좋아서 바운서 위에 있다가 똥 지려버리면 올려놓고 난 다음에 청소 한 3, 40분 발견했어. 이 바운서라고 하는 것이 우리 아이 쉽게 이렇게 좀 육아할 때 편안하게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이 바운서잖아요. 근데 바운서가 사용하는 시기가 있어요. 태어난 지 생후 30일부터 150일까지 사용하는 것을 권장하고 있는데요. 이건 아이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 있어요. 내 아이 30일 됐다라고 하는데 아직 몸을 좀 못 가눈다라고 하면 두긴 어렵겠죠. 근데 150일 더 지나도 괜찮아요. 근데 언제까지 쓸 수 있냐면 우리 아이가 일어나서 일어나서 바운서를 도망가려고 할 때. 바운서라고 하는 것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. 일반 바운서가 있고 스마트 바운서가 있거든요. 근데 일반 바운서와 스마트 바운서의 가장 큰 차이가 뭐냐? 그냥 쉽게 설명해서 경차와 풀옵션 세단의 차이라고 할까? 근데 스마트 바운서는 일단 전기 꽂고 내가 원하는 모션만 누르면 아이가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. 근데 일반 바운서 같은 경우에는 아이를 편안하게 눕힐 수는 있긴 하지만 그 다음에 내가 힘들어. <laughs> 내가 힘들어. 근데 여기에서 생후 30일부터 150일 동안 사용하다 보니까 한 3, 4개월 정도 사용하죠. 근데 금액대가 일반 바운서 같은 경우에 뭐 최소 한 3만 원 정도에서부터 스마트 바운서는 한 30만 원 정도까지 올라가다 보니까 가격 차이가 엄청나죠. 이 차이점들이 존재를 하는데 어떤 것이 조금 다른지 한번 스마트 바운서의 특징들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.
스마트 바운서의 기능을 소개해 드릴게요. 5가지의 모션이 들어가 있는데 이 모션이 카 라이드 기능, 두 번째가 칸가루 기능, 세 번째가 트리 스윙 기능, 네 번째가 rockabye 기능, 다섯 번째가 웨이브 기능이 있어요. 하준이는 웨이브 기능을 굉장히 좋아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움직이는 걸 좋아했고, 하진이 같은 경우에는 좀 튀는 걸 좋아하더라고요. 칸가루 기능 되게 좋아해서 잘 썼던 걸로 기억이 돼요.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라 두 번째 기능은 아이들을 편안한 뇌파를 만들어줄 수 있는 백색 소음 4가지가 있습니다. 보통 일반 바운서 같은 경우에는 이거 백색 소음 들려주려면 휴대폰이나 스피커 옆에다 놓고서 틀어주곤 했었는데 스마트 바운서에서는 4가지가 장착이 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소리를 직접 바운서를 타면서 들을 수 있는 게 특징이죠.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세 번째는 휴대폰과 블루투스 기능이 돼 있어서 멀리서도 잠깐 뭐 집안일 하면서도 빨래를 개면서도 아이 움직임을 보고 바운서를 컨트롤할 수 있는 거. 그리고 네 번째가 아이들 성장 발달에 따라서 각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. 생후 30일에는 170도 정도로 눕혀놨다가 그 다음에 아이가 커가면서 살짝살짝 올라가면 되겠죠. 그리고 스마트 바운서의 풀 옵션 장착이라고 했잖아요. 여기에는 스마트 바운서에 모빌이 달려있는데 공이 뒤집을 수 있어요. 색깔이 두 가지거든요. 그래서 흑백으로도 보여줬다가 컬러로도 보여줄 수 있는 거. 마지막, 저는 이거 너무 좋아해요. 탈부착 시트예요. 아마 거기 들어갔을 때 분명히 한 번쯤은 똥을 뽀질나게 한번 쌀 겁니다. 발견했어. 그때 우리 초보 아빠들 이제 딱 꺼내가지고 물세탁. 오늘 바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일반 바운서와 스마트 바운서 이야기 들으면서 우리 아빠들이나 엄마들 생각할 거예요. 뭐 사라고? 제가 일반 바운서도 써보고 스마트 바운서도 썼고 하준이 하진이 키우면서 이 바운서들 다 썼잖아요. 결국에는 일반 바운서의 특징도 분명히 있어요. 잠깐 내려놓는 건 좋지만 애가 심심해가지고 계속 손으로 움직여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거든요. 스마트 바운서는 올려놓고 편안하게 이제 모션만 누르면은 알아서 지가 하니까, 저 둘 중에서 육아에 대한 편안함을 갖기 위해서는 스마트 바운서가 한 표 위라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아마 3, 40만 원 정도 되면서 이거 쓴다고 한 3개월, 뭐 길어야 4개월 쓰는데 라고 하실 거잖아요. 그 시간 정도 돈을 투자해도 육아의 꿀맛 같은 휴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이에요. 아마 육아하면서 지치고 힘들었던 것들이 손발이 편할 수 있는 아이템만 있으면 굉장히 좋겠죠. 육아는 전쟁이다. 그리고 육아는 템빨이다 라고 하잖아요. 이 멋진 템, 좋은 템으로 육아에 좀 더 편안하고 아이들과 유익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형주부에서 다양한 컨텐츠들 리뷰해 드릴 테니까요. 자주 놀러와 주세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안녕!